생각을 바꾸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많은 종목들이 급락하고 있는데 뭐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체크해보면 답이 나오겠죠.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 뭐 옆으로 가고 있는 과정 속에 생기고 있는 하락인 거죠. 그러니까 횡보 속에 있는 하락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추세가 아래쪽으로 무너져 있긴 하니까 밑으로 내려가는 것은 맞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밑으로 완전히 뭐 폭락할 것인가는 아직은 알 수가 없는 단계. 약간은 위쪽에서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추세죠. 대각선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고 있는 이 추세가 위쪽으로 돌파가 된 상태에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사실 여기서는 내려간다 올라간다를 아직까지는 판단할 수가 없어요. 그냥 옆으로 가려고 하는갑다 정도로만 이해할 수 있다라고 설명해드렸죠. 그래서 연말까지도 뭐 이렇다 할 만한 포인트는 없는 것 같고 아마 내년 초쯤 돼야 역시나 1월 들어가야 방향성이 좀 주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결국은 지금은 올라가는 종목, 내려가는 종목도 딱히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라왔다고 해서 막 더 올라가려고 또는 좋기 때문에 올라왔는가, 그건 아닐 거고 그냥 단순히 올라왔을 거고요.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뭐 회사가 안 좋기 때문에 망했기 때문에 내려갈 것인가 라고 했을 때 그것도 아닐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지금 시세의 흐름에 놀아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올라가면 그냥 올라가는 갑다, 내려가면 내려가는 갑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올라가면은 무슨 일이야, 좋은 일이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거나 또는 내려가면 무슨 일이야, 이것도 무슨 안 좋은 일이 있는 거야, 뭐 요렇게 생각하시는 것 자체가 지금은 조금 웃긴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실은 지금 시기에서는요, 마음을 좀 비우고 편안하게 보낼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연말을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으로 가져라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여기서는 뭐 시장을 볼 필요까지는 별로 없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을 위해서 또 새마음 새 뜻으로 준비를 해야 되니까 내가 뭘 잘못해 왔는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네요. 자, 코스닥은 약간 띄워주고 있는 모습입니다만은 사실 아까 말씀드렸죠. 올라가는 게 큰 의미가 있는 시장은 아니다. 그래서 요거에 의미 부여를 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제 그런 상황이 주어지고 있고요. 이제 오늘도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은 분명히 있을 건데 바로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상한가에는 일단 로스웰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한국정보공학 이 종목이 지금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한국정보공학은 품절주기 때문에 들어와서 사실 의미가 있다라고 보긴 힘들고요. 뭐 스펙 역시나 필요 없는 거죠. 볼 필요까지는 없는 그런 기업이 들어와 있다 보시면 되고요. 상한가 근접 종목은 15종목이 들어와 있는 게 확인되는데 뭐 써니전자와 안랩이 들어와 있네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안랩을 들고 있어가지고 오늘 한 30% 정도대 수익권이라서 조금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뭐 안랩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장이랑 상관없다. 수익 내는 게 시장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맞습니다. 시장 지루하죠. 우리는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 늘 그래 왔고요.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구경만 하세요.
자, 어쨌든 안랩 이렇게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은 뭐 그 외에도 많은 기업들이 급등 나오고 있지만 사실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보기엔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10% 이하로 빠지고 있는 거는 모아텍, 인트로메딕, DYD, 뭐 자한바이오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역시나 뭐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보긴 힘들 것 같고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또 그리고 잡주들이 이렇게 급등해 나왔을 때 모아텍 같은 경우도 잡주다라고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요 부분도 이제 하락으로 변해서 내려가고 있는 부분인 것 같네요. 자, 어찌됐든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게 되면은 로스웰입니다. 300원밖에 안 하는 그런 주식이에요. 그래도 300원밖에 하지 않지만 주식 발행수가 1억 8천만 주입니다. 거기다가 시가총액이 600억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전주는 뭐 싸니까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그래서 뭐 300원이든 3,000원이든 3만원이든 우리가 시가총액을 좀 확인하고 투자하는 게 좋다 생각이 들고요. 로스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기 잘 보시면은 중국 지분이 들어와 있습니다. 위쪽에 이렇게 딱 보시면 뭐 저도 정확하게 읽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걸 뭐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주시양동인가요? 뭐 하여튼 그런 쪽으로 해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국 관련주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 관련주는 사실 로스웰 말고도 이렇게 우하향에서 바닥을 기어다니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중국의 본사가 있거나 중국의 기반으로 해서 나오고 있는 이런 기업들, 홍콩법에 의해서 지주회사 형태로 설립되었는데 한국에 상장이 되었던 기업들이 과거에 이제 재무제표 사기라고 해야 될까요? 중국에서 보내온 자료로만 재무제표를 작성을 하고 판단을 하다 보니까 괜찮은 회사인 줄 알았는데 페이퍼 컴퍼니였던 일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 지분이라든지 중국에 있는 회사는 투자를 할 때 역시나 신뢰를 조금 많이 잃은 상태라서 지금은 로스웰뿐만 아니라 헝셩그룹 이런 것들도 지금 이런 식으로 우하향해서 바닥을 기어다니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중국 지분은 뭐 과거나 지금이나 똑같다 생각을 합니다. 신뢰성을 많이 잃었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거는 이제 JT통신과 1.6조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했다라고 하는데 역시나 실제인지 아닌지 우리가 확인할 수가 없다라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에이, 야, 너 너무 불신이 있는 거 아니냐? 너만 믿지 마. 난 믿을래. 라고 하면서 투자하시는 건 제가 어쩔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말릴 수는 없는데 저는 일단 전해드리고 싶은 말은 중국 관련 기업, 그러니까 중국 지분이 들어와 있는 기업들은 일단은 못 믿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거는 급등 나왔을 때 팔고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떤 기대감으로 여러분들이 매수하셨던지 간에 그건 중요하지 않고 이번 올라왔을 때 400원에 가깝게 매도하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런 전략을 드릴 수 있겠고요. 한국정보공학도 급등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요거 한국정보공학은 뚜렷한 뭐 뉴스가 있는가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 컴퓨터 관련주다라고 이야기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뭐 그거 외에는 올라온 뚜렷한 이유가 없어요. 컴퓨터 관련주 강세 뭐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얘는 주식수가 800만 주밖에 되지 않아요. 아까 1억 8천만 주하고 비교하니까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그 중에 50%가량이 또 묶여있다 보니까 품절주로 엮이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게 되면은 MS, Surface, HUB, 허브를 총판한다 뭐 이런 것부터 해서 HP, HPI 뭐 등등등 여러 가지 뭐 컴퓨터 소프트웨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제공한다라고 보여지는데, 그런 기업이 실적이 뭐 그런 대로 잘 나오겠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역시나 재택근무라든지 소프트웨어라든가 이런 것들의 필요성이 좀 많이 높아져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역시나 실적으로 잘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나쁜 기업까지는 아닌데 이렇게까지 올라갈 기업이었는가라고 하면은 사실 품절주 대란, 요즘에 품절주가 또 많이 올라오고 있는 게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그 흐름에 맞춰가지고 급등이 나왔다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정보공학도 사실 들고 있는 분들은 좀 매도하고 나오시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품절주기 때문에 이상급등 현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7,000원 이상까지 목표를 좀 높여서 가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지고 갔을 때는 역시나 급등했으면 급락이 있죠. 그러니까 항상 올라왔을 때 잘 매도하시고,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막 정해놓고 파는 게 아니라 적당히 그냥 내가 만족하고 나오는 것이 맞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뭐 일단 오늘 써니전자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수익 냈다라고 하는 안랩, 저희는 이미 이거 7만원 초반대 또는 6만원 후반대 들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기업들 말고도 수익 낼 만한 기업은 아직도 많이 널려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 뭘 사야 되는지 모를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배운 적도 없고 이런 시장에서 수익 내는 걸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배워야 된다라고 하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그렇게 공감이 잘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저희가 수익을 계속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밖에서 구경을 하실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도 올라오고 있는 여러 가지 기업들이 있지만 뭐 사실 이런 것들도 미리 잡았다면 수익이 났겠죠. 근데 제 기준에는 이런 걸 잡아야 되는 기준은 없었어요. 안랩은 잡아야 되는 기준이 있었지만은 그 외에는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모든 종목을 다 수익 내고 다 뭐 올라올 때마다 다 잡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적당히 우리가 투자해서 수익 볼 수 있는 기업들은 수익을 내고 나오면 된다라고 관점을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수익을 냈다라고 이야기해드리는 것은 뭐 자랑 섞인 이야기도 있겠지만 뭐 여러분들께 제가 더 전하고 싶은 건 내년은 좀 제대로 좀 하세요. 지금처럼 하시면 수익 안 나요. 왜냐하면 장세가 많이 바뀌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시겠지만은 누구나 돈 벌 수 있는 시장에서 누구나 돈을 잃는 시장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잘못 투자하시게 되면은 정말로 한 번의 실수가 여러분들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가 잘못됐는지 빨리 깨달아야 되고요. 그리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빨리 연구도 한번 해보시고 공부도 해보셔야 되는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내년은 여러분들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는 그냥 막무가내로 주먹구구식으로 투자를 하셨다면은 내년은 조금 더 체계적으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좋지 않나. 그래서 그 과정에서 방법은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다 정리하시고 현금을 들고 100만 원만 가지고 주식을 딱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내년 말까지, 내년 이맘때쯤까지 여러분들이 주식을 했는데 수익이 났다 또는 100만 원이 100만 원 그대로 온전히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뭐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나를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먼저 갖고 투자하는 게 맞았는데 여러분들은 순서가 반대로 됐기 때문에 시작부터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거를 바로잡을 시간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만 원 가지고 나를 테스트해볼 시간이 필요하다. 저도 주식 배울 때 그렇게 배웠거든요. 1년 동안 100만 원 가지고 매매를 해서 100만 원이 온전히 남아있게 되면은 어떤 돈을 들고 와서 뭐 어떤 큰 금액이 들어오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근데 100만 원이 온전히 남아있지 않는다면은 남을 때까지 계속 1년 또 다시 한번 해보고 1년 또 다시 해보고 하는 거죠. 왜 1년이라고 하냐면요. 1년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상승장도 있고 하락장도 있고 횡보장도 겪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장을 겪어보면서 1년이라는 여러 가지 변화무쌍한 장세에서 내가 살아남는다면은 적어도 잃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전하고 싶은 말은 뭐 연말이기도 하고 내년 이제 시작하기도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잃지 않는 투자가 승리하는 방법입니다. 왜? 우리가 모두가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하지만요. 아니에요. 돈을 벌지 않아도 내가 돈을 지키기만 해도 남들은 돈을 잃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수익을 낸다면 정말 좋겠지만 수익 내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점들을 좀 하나하나 생각을 좀 해보시고 공부도 좀 많이 하셔야 되는데 공부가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뭐 저조차도 그래요. 이 영상을 통해서 뭐 무료 방송을 통해서 뭐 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가. 사실 핵심은 쏙 빼놓고 이야기하는 게 사실인 거예요. 근데 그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입장 바꿔 생각하더라도 우리 김치 담그는 방법도 핵심은 쏙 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생생정보통이라던가 요리 프로그램 보더라도 비법은 말 안 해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쉽게 유튜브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면은 내가 그냥 그들이 시키는 대로 하면 돈을 벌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말을 해주는 걸 가지고 추리를 해야 되고 분석을 해야 되고 나만의 비법 그리고 그들의 비법이 무엇인지 엄청나게 연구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연구를 하시고 독학을 하셔야 실제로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 정도 하지 않고 그냥 영상만 대충 보면 되지 않을까, 상담만 좀 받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한다면은 저는 이 시장에서 그냥 주변인으로 계속 남을 수밖에 없다. 주변인이란 말은 좋게 표현한 거고 나쁘게 이야기하면은 먹잇감이 될 것이다. 그냥 먹잇감이 된다는 말은 결국 우리한테 돈 뺏기던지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 돈을 뺏기는, 부자들에게 돈을 뺏기는 분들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어쨌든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라면요, 저는 한 분이라도 돈을 뺏기지 않는 분들이 되시길 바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곡히 부탁드리는데 시장에서 돈을 빼세요. 제발 빼셔가지고 100만 원 가지고 투자를 꼭 해보시길, 내년에는 꼭 해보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년도 뭐 지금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힌트를 드리고 시장 방향을 제시해 드릴 거니까요. 꾸준히 시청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